이원욱의 15대 중점 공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인덕원 동탄선 조기 착공을 하고요. 트램을 조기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GTX 동탄 삼성 구간을 선개통하겠습니다. 솔빛나루역 제가 인입선 변경했는데요. 유치하겠습니다. 교육복지 도시를 위해서 미래형 경기교육도서관을 조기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미 이재정 교육감하고 협약식도 마쳤습니다. 화성시립도서관을 유치하려고 하고요. 국공립유치원 및 어린이집을 확대하겠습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센터를 확충하겠습니다. 동탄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추진하겠습니다. 문화체육이 살아있는 도시도 함께 만들겠습니다. 시드니 오페라하우스에 버금가는 1,500석 규모의 문화공연장을 건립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미 계획이 다 거의 완성돼 가고 있는 중입니다. 국제규격의 실내 수영장 건립하겠습니다. 활력도시 동탄을 위해서 바이오폴리스를 만들겠습니다. 한국형 바이오폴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 대학병원 유치, 첨단 생명과학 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동탄 내 남북광장과 여울공원에 유럽형 음식문화거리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민참여 공동체 지식공간인 상상력 발전소를 설치하겠습니다. 시민단체라든가 주민들이 어디 하나 가가지고 회의조차도 제대로 할 만한 곳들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부지도 확보됐고 실제로 공간도 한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난개발 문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금곡리가 동탄에서는 굉장히 난개발 지역으로 되고 있습니다. 방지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발 이익을 재투자 방식을 도입해서 금곡리를 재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